하나님 감사합니다. 그야말로 할렐루야네요. 예, 오늘 특별히 기억하기 참 좋으네요. 올림픽, 세계 올림픽이 있는, 예? 아니, 올림픽이 아니라 죄송합니다. 월드컵이 있는 7월 7일 날, 예, 이 완전수잖아요. 또 성삼위 하나님의 셋이니까 참 의미 있다고 생각하고 우리 복 받았습니다.
아멘.
여기 고르고 고르셔서 때가 이르매 부르신 분만 여기에 오셨습니다. 참으로 여러분들은 고귀한 숨어있는 보배인데 이제 일어나서 빛을 발하시고 이 시대에 알맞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할 그런 축복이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 자자손손에 온 누리에 넘칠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지금 어떤 시대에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어떤 urgent situation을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가 지금 just now, just here, 여기서 우리가 지금 해야 하는 것을 알아야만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그걸 모르고 사는 사람이 태반이에요. 그럼 실례로 하나, 요즘 가장 자기 분신처럼 쓰이는 이 스마트폰에 대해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가는 것이 더 실감이 들 거예요. 뭐냐면 우리나라의 78%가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 68%만 제대로 전화를 받고 겨우 10%만 전화를 받고 나머지 약 90%는 전화 안 받습니다. 그건 무엇을 의미합니까? 영적으로 죽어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우리는 깨어라, 시대가 악하니라 했는데 진짜로 이 시대에 우리가 어두운 세상에서 빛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부패되어가는 죄악이 만연한 시대에 우리가 소금의 역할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여기에 모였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왜 모였습니까? 이 바쁜 주말에 더운데 왜 여기에 모셨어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알고 새롭게 우리가 출발하기 위해서 우리는 모였습니다. 부르고 불러서 우리는 기드온 300용사처럼 여기에서 우리가 마지막 용사로, 마지막 추수꾼으로, 여기에 우리의 사명을 다하기 위하여 우리에 모였습니다. 21세기는 참으로 변화 무쌍한 시대입니다. 아침이 다르면 새로운 뉴스가 쏟아집니다. 저희 계시는 최종렬 장로님이 우리 기독교계 아주 원로신 그 감독이신데, 지난번에 루터도 이게 감독하신 분인데, 한동대학교 언론관광과 교수입니다. 그러니까 언론관광에 대해서 너무 잘 아시는 분이 여기 계신데 너무너무 변화무쌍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깨어서 기도해야 되고, 그럴수록 우리는 말씀 충만, 기도 충만, 성령 충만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그래야 우리가 참으로 real Christian, 이 시대의 진정한 우리 크리스찬으로 우리의 몫을 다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이걸 제대로 듣는 분이 안 계세요. 왜 그래요? 왜? 이 소통이 천국이고 여기 딱 소통이 되면서부터 모든 방향과 모든 목적과 모든 moving이 되는데 왜 그래요? 이게 사회병리학적인 것입니다. 사회병리학이다 이겁니다. 우리 사회가 병들었다 이겁니다. 예? 우리 사회가 지금 깊이 잠에 빠졌다는 얘기입니다. 영적으로 말하면 우리가 영적으로 죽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어찌 해야 됩니까? 오늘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했는데 중요한 말씀이죠. 예, 일어나 빛 발인데 60장을 보면, 이사야 60장을 보면 일어나 빛이라 그래갖고 영광 임했다고 그랬는데 내게 임했다고 그랬대요. 그래서 왕들도 와서 우리에게 투정 든다고 그랬대요. 우리에게 이 시대에 우리 이 때에 따라서 하나님 우리를 일을 하시는데 이 시대에 우리 한국 사람을 그렇게 쓰고 계시다는 말씀입니다. 21세기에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가 이사야 60장이고 이사야 61장입니다. 그 61장 보면은 왕들이 와서 그러고 먼 곳에서 딸들이 아들들이 모든 재물을 갖고 온다고 그랬습니다. 맞죠? 예. 바다의 재물, 땅의 재물, 모든 재물을 갖고 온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계신 대독분도 전부 다 국제적인 분이세요. 저기 지금 오늘 마지막 축복을 하실 하나영 목사님 박사. She is also doctor and president of university, and then he also pastor. 목사님이고 박사님이고 총장이십니다. 그런 분이 여기 오세요. 또 한동대학교면 세계적인 international mission school입니다. 거기에 분도 계셔요. 또 크리스박 이분이요 43년 동안 미국에서 생활을 하시는데 그 중에 약 3분의 1, 14년 동안 아프리카 흑인의 나라 검은 땅 아프리카에서 선교를 하시다 오셨어요. 왜 그래요? 한국에서 다시 return back 하기 위해서, 한국에서 다시 일어나라 빛을 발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멘.
왜 우리가 이렇게 잘 삽니까? 보이는 것 쪽으로 잘 사는 것은 하나님이 인프라를 만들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거기에 우리가 도취되면 안 돼요. 거기에 보이는 모든 것들은 수단에 불과해요. 수단. 무엇에 대한 하나님 나라 우리를 이야기한 그 수단에 불과하다 이겁니다. 도구에 불과하다 이겁니다. 근데 거기에 휘말려가지고 우리가 헤매고 거기에 여기만 들여다보고 있고, 아니 뭐 이게 좋은 건데 여기에 희노애락이 다 있고 효과음이 다 있잖아요. 포르노도 있잖아요. 유튜브에서 그 성악가 안드레아 보첼리, 제가 이따 안드레아 보첼리 The Lord Prayers 할 건데 그런 것도 들어있고 별별 거 다 들어있어요. 요지경속이야. 그러면 이거 어떻게 활용하느냐는 하나님께 물어보면서 하나님 앞에 in presence of God Almighty the name, 하나님의 전능하신 그 사람 앞에 우리는 물어봐야 됩니다. 물어봐야 돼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이때 어떻게 할 것인가 물어봐야 됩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좀 더 예수님처럼 닮아가며 살아 있습니다. 그런데 웬일인지 갑자기 다른 나라에서 300년 동안, 400년 동안, 1517년부터 지금까지 500년 동안 다른 나라에서는 컸는데 우리나라는 뭐 앞에 150만에 갑자기 커서 그런지 웬 그런 그 기독교의 잡음이 많은지 우리가 성찰하고 회개하고 거듭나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기에 왜 모였습니까? 이 더운 날씨에 주말에 왜 모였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하시기 위해서 새롭게 예수님처럼 닮은 그러한 교회로, 예수님 닮은 그러한 사람으로 마지막 추수꾼이 되기 위해서 새롭게 다지기 위해서 이 땅에 모였지 않습니까?
아멘.
제가 보건대 여러분들은 마지막 때에 추수꾼으로 300 용사 왔습니다. 일단 100하고도 남을 fight and continue for the good fighting. 선한 싸움을 계속해서 싸워갈 우리는 용사로 부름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귀하신 분들입니다.
네.
저기 아니 저기 엄 목사님, 저분 내 깜짝 놀랐어요. 저분이요 성경 박사고요. 저분이요 얼마나 믿음 있고 세례 요한처럼 외치는 사람이에요. 세례 요한처럼. 세례 요한처럼 외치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가 필요합니다. 우리 한 사람들이 지금 이 시대에 세례 요한처럼 외치는 광야의 소리가 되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시죠?
아멘.
맞습니까?
Yes.
왜 우물쭈물하고 눈치만 봅니까? 우리 선배들이 만난 그 눈치만 봐야 됩니까? 베드로가 그랬잖아요. 하나님을 기뻐하랴 사람을 기쁘게 하랴. 야, 햄릿도 그랬어요. To be or not to be, it is questions. 우리가 살 것인가 죽을 것인가, 우리가 하나님께 기뻐할 것인가 싫어할 것인가, 이것이 큰 문제다 이겁니다. 예, 문제를 아셔야 돼요. 문제를. 다시 한번 그러면 우리가 이 지금 24, 23은 이사야서 아니면 예수님 생애에서 가장 중요한 걸로 그분이 불러서 알파 오메가 엑기스로 부르신 것이 바로 오늘 선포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30년 사시고 3년의 공생애를 시작했잖아요. 그러면서 선포식을 하셨어요. 어떻게 살 것인가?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이렇게 살아야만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 하면서 이루어가는 거예요.
이사야 60장을 토대로 해서 이사야 61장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이사야 60장, 이사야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많은 성경 중에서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왜 하필이면 이사야 61장을 일어나 회당에서 서서 낭송하셨겠어요. 그런 의미에서 누가복음 4장 다시 다 일어나서 예수님도 일어나서 읽으셨어요. 다 일어나세요. 일어나서 누가복음 4장을 읽어보세요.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아시겠어요? 에헴 하고 말이죠. 천주교 가서 배워야 돼요. 반드시 성경 말씀 때는 그대로 서서 읽습니다. 감히 성경 말씀 읽을 때 에헴 하고 수염 따듬고 앉아서 읽으려고. 찬송을 볼 때도 감히 기뻐서 찬송하고 소리치고 방방 뛰어야 되는데 어떻게 양반다리하고 찬송만 부를 수가 있겠습니까? 이게 유교적인 개념에서 우리 선배들이 잘 못 가르친 거예요. 새로 거듭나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아멘.
할렐루야. 예, 제가 오늘 저기요, 구약하고 새약을 읽어서 생략해서 조금 누가 줄였는데, 진짜로는 정확하게 읽으려면은 14절부터 읽어야 돼요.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크게 한 소리로 똑같이 읽겠습니다. 아니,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이 한 절 읽고 그런데 14장부터 20절까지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그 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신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읽으심에 서시며
선지자 이사야의 글로 돌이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대로 찾으시니.
네, 여기서부터가 이제 이사야에 있는 말씀을 중복한 것입니다. 예, 18절, 예, 18절입니까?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하심을 전파하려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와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하였더라.
다 함께 시작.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회당에 있는 자들이 그렇습니다. 여기 상담가도 계시고 사회복지사도 계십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뜻이 하늘에 들이기 때문에 이 본문에 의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리고 크리스찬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나라는 앉으십시다.
많으면 많을수록 그 나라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복받는 나라입니다. 이렇게 사는 것처럼 자유를 주시고 가난한 자를 돌보고 눌린 자를 풀어주고, 그러기 위해서 예수님은 모든 그 가장 두려웠던 로마의과 헤로드 왕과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과 모두 다 엔티였어요. 모두 다 엔티였어요. 예수님 혼자서, 그분은 최초의 선교사요, 그분은 최초의 설교자요, 그분은 최초의 치료자요, 영육간의 건강하요, 그분은 최초의 의사요. 쫓아다니면서 쫓아다니면서 가장 가난한 곳, 가장 병든 곳, 가장 어두운 곳, 여기 저기 오지 선교사도 와 계시는데 가장 별 볼 일 없는 오지, 산중의 산, 섬, 이런 데 쫓아다니면서 예수님은 쫓아다녔어. 쫓아다녔어. 제발 좀 쫓아다녀요. 교회에 오기를 바라게 하지 마시고. 에? 옛날에 우리 집안에도 의사들이 많은데 우리 클 때 말도 왕진이라는 게 있어요. 왕진. 쫓아다녀야 돼. 그 쫓아다녀야지. 그게 히포크라테스지. 교회 부흥 안 된다고 하지 마시고 쫓아다니세요. 쫓아다녀. 하용조 목사님이 왜 복을 받았냐면 이 북한에 내렸잖아요. 목포에 가서 했는데 그 부모들이 신앙 있고 그러니까 쫓아다녔어요. 쫓아다니면서 권사님이고 장로님인데 계속 쫓아다니면서 미션을 하셨어요. 사역을 하셨어. 전단지를 돌리고. 그러니까 그 복이 어디에? 하용조 목사님이 오시잖아요. 예? 쫓아다녀야 됩니다. 예수님은 그때 당시에 사두마차도 있었어요. 배너에 사두마차 보셨죠? 육두마차도 있었어요. 로마 광장에는 팔두마차도 있었어요. 개선장군 때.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러면 팔두마차, 육두마차는 사두마차만 해도 요즘 벤츠는 절로 가라야. 예? 그런데도 예수님은 한 번도 쌍두마차도 안 쳤어. 한 번도 호마 한 번도 안 타셨어. 구약을 이루기 위해서 나귀, 곧 나귀 새끼 한 번 타셨다가 대충 탔다가 내려주셨을 거야. 그분은 자비로우신 분이니까. 예? 나 자기 새끼가 너무 힘들어질까봐. 그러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표적을 남기기 위해서 그분은 타셨어요. 겸손하게. 말씀에 순종하는 의미로 모범을 보이기 위해서. 왜 벤츠만 좋아하십니까? 좀 걸어다니면서 하면 성인병이나 문화병도 다 없어질 텐데. 예? 왜 큰 교회 목사님들은 벤츠도 있고 에쿠스도 있고 뭐도 있고 서너 대씩 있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그분들이 그 목에다 힘주고 그래야만 자기가 가오고 쓰는 줄 알고. 네, 솔직히 말할게요.
여기 한기총 요즘 꼽혀갖고 막 찌라시 돌리더라고요. 근데 이번 전전인가 길자연 목사님이라는 한기총 총재를 하셨죠.
네,
신림동 교회로 시작, 신림동에서 에다가 왕성교회 됐잖아요.
네, 네,
근데 사실은 길자연 목사님하고 제 아내하고 동도교회 청년부 동기 동창이에요. 친구예요. 그런데 저는 안양에서 참빛교회를 한 4, 5년 하면서 100명도 못 모였을 때인데, 근데 뭐 동도교회 최훈 목사라고 유명하시잖아요. 아시죠? 박재천 목사님.
네, 네. 알아요, 네.
예, 그 북한에 넘으시고 대단하신 분이에요. 40살 때 벌써 25명의, 40살 때 25명의 장로를 거느리신 분이니까 대단하신 분이에요. 예. 근데 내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어쩌다 보니까 큰 교회 하고 싶어서 한의사잖아요. 한의사. 경희대나 한의사인데 3, 4년에 그 아버지도 한의사예요. 제가 그 아버지 길 장로님도 잘 알아요. 한의사였는데 한의사 것보다 자기 아버지도 그렇고 이제 대표 장로라고 그러나 걔도 뭔가 그러니까 최훈 목사님이 많이 부러웠던가 보죠. 그래서 중간에 신학교를 시작해서 이제 여기 합동측, 저도 합동측인데 합동측 있을지어다 하고 <laughs> 있을지어다 하고 축하하는 하고 하는 합동측 거기 신학교를 하셨잖아요. 길자 목사님이. 그래가지고 어마어마 컸는데 진짜 죽을 수 없고 진짜 진짜 욕 나오더라고. 한 층에 한 70평 80평 되는데 왕성교회 78평인데 거기다가 왕궁을 만들어 왕궁을 만들어 놨어. 그냥 아방궁을 만들어 놓고 좋은 사진 어디서 무슨 된다면 쫙 찍어놓고 사진 자랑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 세 번 가는데 그래서 속으로 욕 나와서 욕 나올까봐 안 갔어요. 그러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기독교가 개독교라고 속지 않습니까? 좀 제발 예수님 좀 닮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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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멘. 그러기에 우리는 왜 여기 모였습니까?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여기에 모였습니다. 예수님 닮을 거야. 예, 맞습니까? 다른 거 없어요. 이따가 여기 이제 이사야서를 가지고 이따가 선포식을 할 테니까 들으면 되지고, 제가 설교 오래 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 저희들은 다 저보다 일당 백하신 분들이니까 이 시대가 참으로 어두운 시대다 이거야. 이 시대가 참 혼란한 시대란 말이야. 사회적으로. 그런 건 기독교 정치로 보면 종말론적이건 말세지대입니다. 말세지 말 때는 더 필요한 것이 추수꾼입니다. 추수꾼.
아멘.
예? 그 기드온 300명사를 왜 골랐어? 어떻게 골랐어요? 개새끼처럼 먹은 놈들은 다 보내버렸잖아요. 할 거. 기독교인이라고 해서 개새끼처럼 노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맞죠?
네.
우리끼리 얘기지만. 예, 지피지기니까 알 건 알아야 돼요. 예.
예, 최영준 <laughs> 감사한데요. 한동대학교 교수님이세요. 우리나라의 기독교 예술계의 대부세요. 대부. 예, 희라는 뮤지컬 감독 때 제가 관계를 만났는데 변함이 없으세요. 변함이 있으시고요. 얼마나 겸손하시고, 얼마나 겸손하시니까 여기 오시잖아요. 예수님 닮았으니까 여기 오시잖아요. 자주 오시잖아요. 예?
아멘, 아멘.
제가 의정부에서 지방신학교라고 한 20명 모아놓고 지방신학교인데 제가 그때 설교학을 가르쳤어요. 갖고 와서 한번 보시고 무슨 과목 좀 만들라 그랬더니 그 아름다운 교회 정경표 깡패 출신이야. 근데 저한테 막 하는 걸 보니까 목사님 어떻게 여기서 견디십니까? 대단하시네요. 예, 훈련 받으시라고 보내시는 것 같아요. 그러시더라고요. 한 번 보니까 영안이 딱 뚫리니까 보는 거야. 한 번 딱 봤는데 그 말씀만 했어요. 예, 대단하신 분입니다. 저분이 한 번, 그 지금 제자들이 기독교계 예술계에 쫙 퍼졌어요. 쫙 퍼졌어요. 그냥. 예? 대부에 대부. 그러면 오신 것은 저분도 목마르고 너무나 안타깝고 오신 거야. 예수님 닮은 교회라고 그러니까 참, 기분이 좋아갖고 오신 거야. 맞죠? 예, 할렐루야. 우리가 그렇게 한번 예수님 닮고 모든 just now, just here, just us, 우리들로부터 예수님, just like him, Jesus our Lord, Almighty name. 그래야 하나님이 영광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회복되고 21세기의 추수꾼으로 왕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빛 불리고 승리의 나팔을 불고 영광의 깃발을 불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더 경배하고 찬양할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 자자손손에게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여기에 모였습니다. 할렐루야. 믿습니까? 그 길로 우리는 앞으로 앞으로 전진할 뿐입니다. 오직 주님의 뜻만 따라서 세상 눈치 보지 맙시다. 우리 주위의 선배들 몇몇 잘못된 그런 프레임에 거치지 말고 고정관념에 벗어버리고 새 옷을 입읍시다. 그럴 때 하나님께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를 사용하시고 영광을 받으시고 함께 기뻐하며 할렐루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